또 고양이 많다.
아가애들 먹는 데는 많다 난리다. 아, 도이소이 끝까지 잘 먹네.
아, 내 아들 진짜.
야무지게 먹는다.
이걸 확실히 먹이니까 아들이 묵직해지지. 어.
엉덩이가 좀 굵어졌다, 선생님.
음.
아가일 때는 조금 요런 거 한 번씩 주식 이런 거 줘야 되는가 봐, 사료가.
음. 사료도 잘 먹긴 한데 조금 미가 좀 면역 올라가라고.
어, 어.
야도 좀 문 열어주라. 빨리 들어온다니. 땅 먹고 나면 들어온다니.
아, 아, 태양이도 들어와?
어.
아, 바위니 그 태양이 거까지 먹나?
어, 다 온나나.
이안이 또 먹으러 나가려고 어디 바우 먹어야 돼.
안 돼, 안 돼. 고양이 많다.
순아, 순이 밀려고 오라는데, 어?
어, 많이 오는데. <laughs> 순아, 하나, 하나.
순아, 순이 털 밀러 오라고 빈 접시로 유인했더니만 애들이 다 오노.
순아, 빨리 먹어라. 빨리 온나, 빨리 온나. 순아, 순아, 하나. 순이 빨리 온나. 순아, 순아, 순아. 빨리 온나, 빨리 온나. 털이 막. 아가들 다 먹었다, 애가. 빨리 온나. 순이 이거 먹어. 빨리 온나. 순아, 얼른 빨리 온나, 빨리 온나. 빨리 온나, 빨리 온나. 발톱도 깎아야 돼. 빨리 온나. 눈치챘나?
이거 조금 그런가 보네. 쌤, 이거 끄고 잡을까?
내가 왔다.
빈통이 가순아.
아하하, 이거 앉아. 거 누우라, 이제. 딱 누워서 하자. 와, 이거 털이 들어가겠나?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쌤 끄고 잡을까?
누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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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라.
무슨 됐다.
순아, 옷 벗었다, 야, 밍크코트.
아유, 시원하겠다, 야. 털이 어찌 많은지. 됐다, 잘했다.
잘했어요, 우리 순이.
이제 일라.
끝. 다 했다.
소라야, 털이 그거 왜 그래 떡져가. 온나 온나, 이거 먹자, 이거 먹자. 엄마 줄게. 어, 그래, 가만있어. 너 먹자. 어이, 소라. 뭘 주야, 니가 가만히 있지. 아, 소라요, 엄마가 맛있는 거 줄 거야. 응. 보이는 이쁘네. 깨끗하이.
아야.
<laughs> 추루 먹는 동안에 그냥 등 틀렸다, 등 틀렸어. 어?
<laughs> 그래도 야, 다행이다. 니 먹는 동안 도망 안 가고.
아, 막 뭉쳐가, 그자.
아이고, 공주가 뭉쳐가지고.
응?
아.
추루 먹는다고 등이 틀렸어? 몰랐나? <laughs> 등. 어, 시원하다, 야.
응.
뭉쳐가.
잘했어, 우리 소라.
응. 등 틀렸나, 등.
시원하겠다, 소라.
소라야. 아이고, 이제 시원하지? 그루밍 해라.
그거 당연히 맛있지. 슈퍼에 판다.
신화당 파나, 요즘에?
슈퍼에 1,000원인가? 뭐 얼마?
신화당 파나?
예, 팔아요.
<laughs> 아이고, 내가 다 시원하네.
시원하다, 순이.
아, 시원하지?
<laughs> 응.
됐다, 마.
이제 숙제 끝.
아, 소리가 큰일이다. 피부도 얇아지고, 그거를 또 누가 비비고, 아유, 정말.
맨날 목욕을 시켜야 되겠네.
그렇네요, 선생님.
응.
아, 그러면 오줌 때문에
겨울이 문제다.
살이 지금
겨울이 되기 전에 우리 누리가 편안하게 막 가면 안 좋겠나. 무슨 이거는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, 그자?
음, 힘들다.
아휴,
경호야. 아이고, 난 니 아직도 이러고 있는 줄 몰랐다, 이모는. 하여튼
한 살이 넘었는데.
트럭 형제들 희한해. 덩치는 말만 해가지고.
응.
아우, 귀엽다.
좋다.
경호는 조용해.
응.
경호 땡깡이 쌤 조용히 애정 표현하네.
응.
그죠?
응.
애들 참 점잖하다.
일순이 형은 다 줬는데. 자, <laughs> 귀엽다.
아,
똘똘이 엄마.
에미야, 에미야, 새끼 낳았나?
<laughs> 자, 이리 와, 이리 와. 새끼 낳네. 이리 와, 이리 와. 밥으로. 자, 안에. 빨리 와.
빨리 온나? 빨리 와서 물어.
캔하고 먹어라. 어, 먹어라.
빨리 와서 물어.
밥 없다고 내보고 뭐라 하더라.
응.
내 야단치더라. 아니, 안에 들어와줘야 된다. 내 들어간다.
아, 또 도망간다.
사람 오니까. 빨리 물어.
아따.
똘똘이 엄미야, 빨리 물어.
야, 봐봐봐요.
<laughs> 지가 하네.
지가 온다. 오빠나, 니 캔에는 또 약하나?
어.
어?
온다, 온다, 온다. 또 사람 온다.
아, 또 사람들이야. 여기로 온나, 여기로 가시네야. 아, 에미야, 그거 가지마. 여기로 빨리 뛰어온나?
이제 온다.
어?
온다.
아, 빨리 많이 물어.
여기저기, 여기저기. 왔다.
안 보이네, 여기서는.
응. 안에 가야 돼.
응.
애미 먹는다. 쌀이 엄마가 먹어서 안 캔 먹나? 응.
먹어요?
응.
캔?
응, 잘 먹어요.
아,
내 생각에 쟤 애기 키우고 있거든. 그래요.
수유하려면 잘 먹어야 되겠는데.
그러니까. 잘 먹는다.
수시로 와서 밥 먹지.
잘 먹는다. 밥 없다고 내보고 자꾸 울었구나.
캔 잘 먹는다. 아이고. 너그 쌀이는 잘 있다. 저 물고 가려고. 캔을 물고 가려고. 한 입 물었다.
저게 물어 가지나.
안 되니까 먹는다. 새끼들이 좀 컸나?
좀 컸을 수도 있지요.
새끼들 갖다 주려고 그러나? 먹어, 먹어, 먹어. 너가 똘똘이 잘 있다. 네가 뭐 똘똘이 알겠나?
물고 갔다, 물고 간다, 물고 간다.
물 가자. 봐라, 애기들 어디 있나 봐.
아, 애기들 주려고 그러는 것 같네.
응, 그 닭가슴살을 줘야 되는데.
그러니까요. 아.
옛날 우리 어미 닭가슴살 얼마나 갖다 나르는지 있잖아. 안 되니까 먹는다.
아유, 애미야. 그냥 먹지. 애들을 데리고 올 그건 아닌가 봐, 아직.
애기들 이제 한 달 좀 넘었지 싶다. 그 이유식할 때 되니까.
네가 많이 먹고 애들 부탁해가 데리고 온나 그냥.
안 돼. 데려오지 마. 또 들어온다고 또 난리치기가.
너희들 다 어른한데. 너 뭐?
응? <laughs> 애들 난리 났다.
뭐? 우리야 뭐? 어? 노랭아. 노래 일로 일로
냄새 맡고 홍철이.
일로 온다 노래. 일로 온다 노래.
잘 먹는다.
아, 우리 노랭이.
아들 전부 냄새 맡고 난리 났다. 오가 냄새 나? 응? 개코들이네, 개코들.
우리 노랭이. 우리 노랭이. 우리 노랭이.
얼른 먹어, 얼른 먹어. 캔 하나 다 먹었다.
간만에 먹는 특식이잖아요.
그러니까.
애들 주려고 했더만은 못 물고 가갖고.
응.
아.
캔 하나 다 먹었다. 다람쥐들은 입 안에 여기 가득 해가 가는데.
그거는 딱딱하잖아요. 도토리 이런
아니, 사료도 말이야. 이런데 딱 물고 이렇게 가.
씨앗 같은 거.
애들한테 이렇게 뱉어줘야지. 캔 하나 다 먹었다.
노랭아, 우리 노랭이, 이쁜 노랭이.
오늘 고기가 맛있을 거죠.
맛있어요.
응. 어저께 돌아가고 하루 쳤는데
나 이 김치 이거 볶아 구워 먹고 싶어가.
구워 먹는 거?
네.
네, 기름에 구워 맛.
너무 맛있어가.
그게 맛있어. 김치가 이렇게 푹 익은 거는 괜찮아.
예.
구워 먹는 거. 생김치는 맛없어.
저희 맨날 일요일 날 일하고 저녁 먹으러 오면 맨날 딱 먹으러 오면 일요일이대. 쉬시는 날.
<laughs> 일요일 날도 하는데 내가 하기 싫으면 그냥 안 해줘.
어.
고작 일이 안 된다니까.
사실 우리 매번 여기 올라오면 일요일이 공교롭게 딱 일요일이래요.
이것도 진짜 맛있고.
맛있어요.
얘 사장님이 다 담잖아.
네.
이것도 맛있고.
불 껐어요.
아니다.